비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반지름의 길이가 알 이. 끝났잖아.
네.
사인 A분의 A는 이알. 그죠? 그러니까 사인 삼십분의 A 이알 사지.
삼십, 사, 네,
A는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. 이지 하죠?
네,
이지 하죠?
네, 네,
네. 이거 할까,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
네,
오른쪽 그림과 같이 높이가 에이씨가 사 미터야. 나무 P를 이용하여 나무 Q의 높이를 구하려고 한다. 지점 C에서 나무 Q의 꼭대기 B를 바라본 각의 크기가 육십 도. 그럼 얘는 몇 도? 삼십 도. 맞아요? 맞냐고 대답을 해.
네,
그러면 요거는 이제 몇이네? 코사인 십오 도가 사분의 육. 아, 나 진짜 이 정말 씨.
사십오 도, 사십오,
아, 아, 참나. 육십 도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지.
네.
듣고 있니?
네.
사십,
아, 좋지 않아, 좋지 않아. 이거 몇 도야?
백오 도,
백오 도면 얘는 사십오 도.
사십오 도,
냉?
네,
그럼 이 길이를 x라고 놓게 되면 사인 삼십 분의 x는 사인 사십오 분의 사지. 맞아요?
네.
그럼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은 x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인가요?
네,
그럼 이, 이까지니까 x는 루트 이분의 사여서 이 루트 이 나오나요?
네,
맞아요?
네.
근데 x가 이 루트 이면 코사인 십오 도는 몇 분의 몇인 거야? x분의
K 루트 삼
씨디지. K잖아.
네.
듣고 있니? 네?
네.
근데 코사인 십오가 뭐라고요?
사분의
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가 이 루트 이분의 K지. 여보세요?
네.
그러니까 이 케이는 루트 십이 더하기 이니까 이 케이는 이 루트 삼 더하기 이여서 K는 루트 삼 더하기 일이지?
네.
맞냐고.
네.
그러니까 높이는 루트 삼 플러스 일 곱하기 루트 삼에서 삼 더하기 루트 삼. 됐어?
네.
돼? 되냐고.
네.
이해되세요?
예.
니네는 이번 달이 안 갔으면 좋겠지? 삼월에 오는 게 두렵지 않니? 나도 두렵다. 겁나 피곤할 거 아니야. 선생님 힘들어요. 아, 정말. 자, 코사인 법칙으로 넘어갑니다. 지운다.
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. 오케이? 그러니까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이비씨 코사인 a. 오케이? 네? b제곱 사, 삼, 십이, 구 빼기 이, b, c 코사인 a 이분의 루트 삼, 이십일 빼기 이, 이, 구, 십팔, 삼. 맞나요?
네.
맞아요? 얘는요? 역시 똑같죠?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.
네.
b제곱은 a제곱 c제곱 빼기 이, a, c 코사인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 띠링띠링 열여덟 빼기 팔이니까 십 해서 b는 루트 십 할 수 있지요.
네.
아이고, 밑에 거 해봐.
했어요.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선을 잘못 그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각을 준 거를 그렇게 발라버리면 몇 대 몇으로 갈린 것도 모르잖아. 그렇지. 그렇게 그어야지. 그리고 제가 수학할 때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스케치 하시면 안 됩니다. 한 번에 그으세요. B랑 D를 그어야지. 그지? 그리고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특징이 뭐죠? 그걸 알아야 돼. 중삼 때 배웠던 거.
아,
각
각이.
대각이 백팔십.
대각이 백팔십 도.
그치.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죠.
그러네.
그러니까 C의 각이 나와요. 아, 너 또 왜 그래? 엄지.
왜요? 추워서.
아, 진짜 무슨 잔혹 호러야? 어, 미쳤어? 왜 그래, 왜? 아, 야, 봐봐.
아이, 제
이렇게 발라놔야 안 뜯지. 와.
무슨 나요?
아니요?
네.
감사합니다.
정답은? <laughs> 대답을 안 해요. 정답은 아, 나 진짜 여보세요. B, D를 그어가지고 여기를 A라고 놓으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?
네.
A 제곱은 일 더하기 구 빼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육십이니까 이분, 아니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
네.
돼요 안 돼요? 되잖아요. 대답해.
네.
뿔, 뿔, 약, 약 더하기 삼이니까 십삼이지.
네.
이게 루트 십삼이야. 그 다음에 이게 몇 도라고? 육십 도지. 백이십이니까 육십이잖요.
네.
비씨를 B라고 놓을까요? 예?
네.
네.
자, 잘 봐요. 이 각을 알아요. 이게 B제곱으로 쓰면 안 돼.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구 빼기 이 곱하기 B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야지. B제곱을 쓰려면 이 각을 알아야 되는데 나 이 각 모른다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돼, 식을. 오케이? 그러니까 십삼은 B제곱 더하기 구 약분 빼기 몇 B? 삼 비지.
네.
맞아요?
네.
그럼 B제곱 빼기 삼 비 빼기 사는 영이지요. 여보시오?
네.
네.
그러니까 B는 몇이요?
사.
이렇게 푸는 거예요, 이렇게. 알겠느냐?
네.
예?
네.
네.
아, 그리고 기아 문자 받았지? 제가 아니죠? 왜 안 물어봐요? <laughs> 물어보지도 않고. 제가 학년을 두 개 맡아서 할 수가 없어. 만약에 기아가 직보가 걸리면 제가 하루에 몇 과목을 해야 돼요? 세 과목을 해야 돼. 그건 나도 손해지만 본인들도 손해인 거 아시지? 그래서 고이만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하시기로 한 거야. 나보다 순하고 훨씬 착하고 욕도 안 하시고. 오케이?
좋으신 분이라고. 진짠데. 아, 정말이야. 한번 다 듣고 난 다음에 영희야 오빠 되게 좋아하지?
오.
상우쌤, 아, 오빠랑 말을 안 하시나요?
아니, 학원 얘기는 안 지 정도.
아, 학원 얘기는 안 해. 되게 착하신 분이니까. 이번 주 금요일부터죠?
네.
몇인지 알지?
두 시.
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위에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삼, 삼. 한 변의 길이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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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아? 얘네들이 구십 도면 삼, 삼, 사, 사. 얘네들이 구십 도면 얘는 뭐야? 파이 빼기 세타지.
네.
네.
맞아요?
네.
근데 사인 세타가 몇이라고 가르쳐줬죠? 육분의 루트 십일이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삼십육분의 십일에서 삼십육분의 이십오니까 코사인 세타는 육분의 오가 되겠네.
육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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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?
네.
그러면 디지는 x라고 놓으면 x제곱은 구 더하기 십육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니까 육분의 오지. 여보세요?
예.
맞아요?
네.
맞냐고.
네.
그 다음에 비이를 y라고 놓으면 y제곱은 역시 구 더하기 십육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지. 둔각이니까. 맞죠?
네.
맞죠?
네.
아, 정말 씨.
이십.
뿔, 뿔, 아니 이렇게 도 반, 뿔, 뿔 약분해서 이십이지.
네.
그러니까 y는 뭐야?
삼,
삼 루트. 둘이 곱하니까 삼, 오, 십오. 오케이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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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죠?
네.
네.
아우, 어려워. 됐냐? 됐니?
네.
오사오는 문자가 몇 개야?
세 개.
임민주 씨, 저한테 물으세요. 저한테. 뭐, 뭐, 뭐.
그러니까
너 지금 여기 내가 설명한 것 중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걸 질문을 하라고.
처음부터 모르겠어요.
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죠.
아, 네.
그냥 사인 세타가 이거니까 제곱해서 삼십육분의 십일이요.
아,
아니, 그러니까 물어봤어야지. 왜 이렇게 되냐고. 근데 지금 세타 보시면 예각이야, 종각이에요?
내가,
예각이니까 양수만 쓴 거야.
네,
그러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된 거고.
네,
그래서 위에 삼각형 이거 이해했어요?
셋째.
아까 공식 그대로 쓴 거예요. x제곱은 구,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.
아, 네.
그 다음에 얘도 y제곱은 구 더하기 십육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니까 얘네 둘이 플러스로 바뀐 거고.
아,
그래서 이십오 더하기 이십. 네?
네.
돼?
네.
다음 오, 사, 오 보면은 문자가 몇 개냐고?
세 개,
세 개지?
네.
네,
근데 식이 몇 개야?
예,
두 개야. 그럼 뭐는 알 수 없어. 뭐는 알 수 없다고. 값은 알 수 없다고. 대신에 뭐는 알 수 있다고.
음.
B는 알 수 있다고 했지.
네.
네, 네,
어? 그러니까 어 이 에이 더하기 B 빼기 이씨는 영, 여기에 이 곱하면 팔 에이 빼기 팔 비 빼기 이씨는 영이지.
네.
빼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비는 영이지.
네,
네.
그럼 육 에이는 구 비니까 이 에이는 삼 비죠.
선비, 네,
그러니까 A는 몇이야? 이분의 삼 비지.
네,
그럼 이걸 어디다 넣을까?
이,
여기다 넣을래. 그냥 이 에이는 삼 비 대입할래. 오케이?
네,
그러니까 삼 비 플러스 B 빼기 이씨는 영이니까 이씨는 사 비에서 C는 이 비지.
사, 이, 네,
네.
그러니까 A는 이분의 삼 비고, 그지?
네,
즉 A 대 B 대 C는 이분의 삼 비 대 B 대 이 비지.
네,
네.
맞아요.
네.
그럼 비비비 약분하고
이,
이 곱하면 삼 대 이 대 사지.
네,
네.
맞냐?
네,
네.
그럼 끝났네. 코사인 C는 이 에이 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지.
네, 네,
맞아요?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A제곱 B제곱 C제곱 사, 삼, 십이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. 맞아?
네,
자, 그럼 여기서 추측. 코사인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왔다는 건 C가 무슨 값? 둔각. 알겠니?
네,
알겠어요?
그건 알겠어요.
아저씨 오늘 저랑 얘기 좀 해야 되겠지? 그지?
네.
됐니? 넹.
네.
다음 밑에 거. 각은 하나도 안 줬어. 길이만 줬어. 그리고 느닷없이 뭐 물어봤어?
기, 길이.
에이디의 길이 물어봤지?
네.
별표 치고. 자, 항상 각을 미지수로 놓을 때는 예각을 미지수로 놔. 알겠어요?
네.
네.
즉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면 여기가 뭐야?
마이너스.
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요건 그대로 그냥 뭐라고 쓸까? x라고 쓸까요?
네.
이해되나요?
네.
네.
맞아요?
네.
그럼 왼쪽 삼각형에서 구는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파이, 아니 이렇게 하지 말까? 그냥 이걸로 할까? 그냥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뭐야? 어떤 게 낫냐? 이게 낫나? 저게 낫나? 상관없어 뭐. 씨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x분의 사 더하기 x제곱 빼기 구지?
네.
맞아요?
네.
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사 엑스분의 x제곱 빼기 오입니까?
네.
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사 엑스분의 오 마이너스 x제곱이지.
네.
맞아?
네.
네.
오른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x분의 x제곱 더하기 이십오 빼기 이십오지. 맞아요?
네.
네.
맞잖아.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는 몇이야?
십
십분의 x 이렇게 나오나요?
네.
맞냐고?
X 제곱.
X 약분.
맞죠?
제 제곱.
약분.
아.
맞죠? 맞죠? 대입하면 십분의 x는 사 엑스분의 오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대각으로 곱하면 오십 마이너스 십 엑스제곱은 사 엑스제곱해서 십사 엑스제곱은 오십이니까 x제곱은 몇 분의? 칠분의 이십오야?
네.
그러니까 x는 뭐죠? 루트 칠분의 오에서 칠분의 오 루트 칠. 되나요?
냉?
네.
되나요?
네.
되냐고요? 별표 쳤죠?
네.
숫자가 이렇게 나온 거라 해서 수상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. 맞아. 잉?
네.